안녕하세요. 청라고 정보 클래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학기 때 여러분의 성적이 어떠한 식으로 반영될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지필고사입니다. 저희는 지필고사를 우리는 일 회고사는 안 볼 거고요. 이 회고사만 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일 회고사는요, 영역 만점이 영 점, 서술형도 영 점입니다. 이거는 안 들어가요. 두 번째로 이 회고사를 보는데 이 회고사에서 저희는 서술형 문제는 없습니다. 대신에 비서술형 문제로 선다형으로 백 점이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성적에서 백 점을 맞았다고 하더라도 여기에서는요, 이십오 퍼센트만 들어가게 됩니다. 만약에 어, 어떤 학생이 구십 점을 맞았다라고 하면 그 구십 점이 그대로 정보 성적이 되는 건 아니고요. 곱하기 영 점 이오 해서 이거의 성적이 들어가게 될 거예요. 자, 이게 지필고사고요. 두 번째로는요, 수행평가에 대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수행평가는요, 어, 모두 다 비서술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줄글로 하나씩 쓰는 거는 없어요. 세 가지 영역, 포트폴리오와 프로젝트 원, 프로젝트 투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각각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다음으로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먼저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포트폴리오는 학년별 반영 비율이 십오 퍼센트입니다. 십오 퍼센트인데 우리가 백 점을 준 다음에 거기에다가 곱하기 영 점 일오에서 십오 퍼센트가 되는 그게 아니고요. 그냥 처음부터 십오 점 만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포트폴리오는 우리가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서 배포된 프린트를 작성해서 제출하는 거예요. 이제 일 차시랑 이 차시에 보면, 어, 우리가 어떤 프린트를 채워서 공부하는 게 나오는데 그 프린트는 여러분 과제방에서 다운을 받아서 여러분이 작성하고 그 다음에 다시 업로드를 하시면 그게 제출된 것으로 보-, 어, 판단됩니다. 온라인 수업 프린트는요, 리로스쿨 과제함에다가 제출하는 거고요. 우리가 오프라인 격주로 오프라인으로 수업을 받잖아요. 그렇게 직접 대면 강의를 하게 되었을 때는 수업 열심히 하고 종이 울리기 전까지 작성해서 선생님한테 직접 제출하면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십 번을 걷었다고 합시다. 이십 장의 프린트를 걷었다고 했을 때 제출률이 구십에서 백 퍼센트이면, 그러니까 이십 곱하기 영 점 구 이렇게 하면 열여덟 장이 되겠죠. 스무 장을 받았을 때 열여덟 장 이상을 냈다면 십오 점, 그리고 열네 장에서 열일곱 장을 썼다면 십이 점 이런 식으로 대- 나가게 될 거고요. 만약에 하나도 안 하거나 이십 곱하기 영 점 영구 해서 그것보다 미만으로 했다면 아쉽지만 영 점을 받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프로젝트입니다. 프로젝트는 one, two로 나뉘어서 두 번을 하게 될 거예요. 자, 이 두 번은요, 배점은 각 삼십 점씩입니다. 삼십 퍼센트가 들어가고요. 그래서 곱하기 두 번 시험을 보니까 육십 점 만점이 될 거예요. 백 점을 준 다음에 그거를 육십으로 어, 치환하는 그게 아니고요. 처음부터 삼십 점 만점, 그리고 한 번 더 삼십 점 만점에서 육십 점 만점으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형식은요, 주어진 문제를 해결해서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겁니다. 이거에 대한 연습으로 우리가 일 차랑 이 차 과제를 했었는데요. 그것처럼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시험 범위는 교과서에서도 나올 수도 있고요. 교과서 문제랑 아주 똑같거나 비슷하게 나올 수도 있고요. 프린트에서 주어진 문제도 될 수가 있고요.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서 선생님이 추가로 주는 것도 시험 범위가 될 수가 있어요. 아직 확실하게 정해지진 않았지만 만약에 여러분에게 세 문제를 풀으라고 한다면 선생님이 일 번 유형의 문제를 세 개, 이 번 유형의 문제를 세 개, 삼 번 유형의 문제를 세 개 이렇게 해서 아홉 문제를 수업 시간에 풀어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은 시험을 볼 때 이 세 문제 중에서 하나씩 이렇게 고른 세 문제의 세트를 고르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아홉 문제가 미리 주어질 거고요. 여기에서 세 문제가 골라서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어, 아홉 문제가 나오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홉 개 이상의 세트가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모든 학생들에게 똑같이 주어지고 반마다는 다른 문제가 나오게 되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모든 문제의 난도가 비슷하도록 맞출 테니까 너무 걱정은 마시고요. 자, 이건 어떻게 채점할 거냐면요. 나중에 더 자세히 공지를 하겠지만 프로그램이 동작하는지, 씨피피 뭐 파일을 만들었을 때 진짜로 얘가 동작을 하는지 볼 거고요. 그 다음에 변수를 적절하게 했는지, 선생님이 정수를 하라고 했는데 정수 숫자를 받으라고 했는데 int 대신에 갑자기 더블을 어, 선언한다든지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적절한 변수를 선언했거나 혹은 주어진 조건을 만족했는지, 예를 들어서 선생님은 for문을 사용하라고 했는데 이걸 사용을 안 하고 while문을 사용했어요. 그러면 프로그램은 제대로 동작됐다고 하더라도 그 주어진 조건을 만족했는가에서 점수가 조금 깎이게 될 겁니다. 더 자세한 건 수업을 하면서 하도록 할 거고요. 질문이 있으시면 우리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직접 하도록 합시다. 얼른 만났으면 좋겠네요.